오늘은 라면먹방. 라면 먹방이라는 라면 먹방을 위해서 이제 한인마트로 갑니다. 오, 곳에 탔네. 이제 라면 종류는 각자 원하는 라면을 5개씩 사서 한 번에 끓여서 먹기로 한번 해보는데 할 수 있을까? H마트. 오, 한글이 써있구만요. 오늘은 라면을 사러 왔기 때문에 마트 다음에 정리해서 올리고 그냥 마트 내부는 찍지 않겠습니다. 와, 바로 라면 코너가 나와버리네.
와, 이거 먹어보면 안 돼?
아, 신라면? 진라면?
라면 이게 다가
진라면? 너는 뭐라고?
전 열라면입니다.
열라면?
열라면.
짜파게티?
짜파게티입니다.
아, 라면이 이건 뭐야? 어? 미고랭? 요걸로 한번 도전? 아니야, 라면. 그래. 지금 짝다 견제 세리는 거야? 알았어. 미안하다. 너 열라면? 너구리 같은 거는
열라면 없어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열라면 없어? 어, 삼양 있네, 삼양. 안성도 있네? 아, 고민되네. 아, 이게 120g이고, 포팩? 이게 125g입니다. 저의 픽은 이 삼양라면이라는. 아씨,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은데? 아, 확실히 미국에 오니까 맥커리. 와우, 4,000원이네. 4,000원 넘네. 칠성사이다는? 와, 5,000원 넘네. 와우. 저 미친 자는 라면에다가 굳이 만두를 5개 넣어 먹어야겠다는. 와, 준비는 완료.
여러분 이거 밑에 자르세요.
네.
아, 카메라 진짜.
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국물을 조금 부어놔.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아, 금방 끝납니다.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요.
진짜.
야, 유튜버들.
아, 유튜버들.
승국이 거의 전보라면인데.
안성탕면이 여기는 두 개가 들어있어.
뭐야?
면이.
아,
그렇지. 그렇지.
야, 맥주에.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20분이요? 오케이.
20분. 20분 안에 먼저 끝내면 되는 거야. 시작!
짜파게티 싶다. 넣는 거고?
나도 잘 먹네.
형 무슨 라면이야?
삼양라면이.
삼양라면.
삼양이 있었어요?
삼양라면 5개. 짜파게티 5개. 참깨라면.
짜파게티 다 줄은 것 같아 벌써.
네?
벌써 줄은 것 같아. 새끼 맥주 먹었어요 뭐. 짜파게티. <laughs>
음.
짜파게티 맥주 먹었어.
아, 너무 뜨겁다.
맛은 어떠십니까? 한마디씩 해주시죠. 맛은 어떠십니까?
짜파게티.
맛은 좀, 물 실패했습니다. 물 조절 실패했어. 좀 맹맹합니다.
그렇네, 엄청 엄청 싱거워 보인다.
싱거워 보여.
테이프 넣어볼까요?
어? 응, 괜찮아?
케첩 넣어줄까요?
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번만 더 먹으면 돼.
과연 누가 1등 할 것인가?
정신 차려, 씨. 어?
벌써요?
싱거마.
이거 쉽게 먹을 것 같아.
이렇게 두 번만 더 먹으면 돼. 근데 이게 진짜 배부릅니다.
쇠고기는 못 먹겠다.
아니야, 이거 무시하지 마.
맛있는 모른다고 하네. 아, 승국이 스피드가 안 되겠는데? 불가능한데?
너무 매워요. 아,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
야, 문어 제일 맛있겠다.
먹방.
어찌다니.
맥주 뭐.
먹다가 맥주 먹으면 진짜 대박이다.
짜파게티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것도 있어?
어?
접시?
접시?
동그란 건 있어요. 큰 건 없고.
어디 있어?
저기.
여기?
너무 큰 건 없어요.
요거?
그 앞에.
요거 요거?
아니.
아, 요거?
투명색.
짜파게티 맥주랑 같이 그거 콜라보 해가지고 저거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제 작전 변경.
광고 또?
쯔깨맨 스타일로 가자. 쯔깨맨 스타일로.
집게네.
승민이형 거의 다 먹었어.
쯔깨맨 스타일로 가자.
시켜먹고. 아, 너무 맛이 없어 보인다. 진짜 뜨거워.
쯔깨맨 스타일로 가자.
맛은 어떠나요?
밍밍합니다 지금.
짜파게티 어떠나요?
아, 짜파게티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보여.
라면 승민이 해피라면 어떠나요?
벌써 다 먹었어? 야, 문호야, 못 먹는다며 이 새끼. <laughs> 해봤구만.
아, 짜파게티는 좀 쉬워.
아니면 이건 좀 괜찮은 거야.
안 뜨거워서.
아, 그래?
근데 아직 좀 배불러요. 아직 한 세 봉다리 남은 것 같은데.
아, 씨. 야, 이거 씨, 너무 많은데?
와.
우와.
야, 이거 면이 개 많은데? 쯔깨맨 스타일로 가자. 졸지 마라.
음,
쯔깨맨 스타일로
흘리지 마세요.
다 담습니다. 다 먹었어?
뺑 쓰지 마세요.
와, 이 똥보 새끼.
멀었어. 아니야, 많이 남았어.
아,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체하면 안 돼. 남는 것도 없어. 그리고 설거지하고 입수하면 뒤져야 돼 그냥.
탈나요, 그 탈나요.
아, 짜파게티 진짜 맛있겠다.
맛있네.
우와, 성공이 만두 3개 있어.
맛있겠다.
아, 벌써 배부른데?
아, 근데
배불러. 아, 미쳤다.
아, 이거 1대 하겠는데?
안 뜨거워서.
야.
뭐요?
아, 이거 자리 바꾸려. 여기서 바로 가자. 씨. 할 수 있다 씨.
승국 그 끝이야?
더 있어요.
조금 더 있어.
승국이 잘 먹는다. 나 지금 끝났어 이제. 찼어.
아?
큰일 났어.
아이, 뭐가?
말도 안 되지.
아, 아, 배불러.
문어 뭔가 유리해?
몇 분인지 혹시 심사위원님 몇 분 남았습니까?
시간은 충분합니다. 여러분, 내가 10분에도 먹을 수 있다 했죠? 지금 6분밖에 안 지났어요.
아, 이제 더뎌지고 있네.
야, 문어 유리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문어 딱 초반에 달리더니 지금 못 달리고 있어.
근데 저건 <coughs> 뜨겁진 않잖아. 불지도 않고.
그래서 맥주를 부는 거예요.
종국아, 너 콜라 한 모금만 마시자.
안 불게 하려고.
승국이 땀나는.
문어는 안 익으셨는데.
저희 거의 다 먹었습니다.
오씨.
음?
아니야.
진짜 많이 먹었어, 저거.
야,
딱 너무.
승국이 살 뺀다 그랬는데.
형 마지막.
승국이 살 뺀다 그랬는데 라면 5개 먹고 있어.
마지막.
마지막이야?
이게 마지막이야.
와, 이거 뭐야?
형들 한번 이겨보겠다고 마지막 이지랄하고 있네. 개패버릴까. 어?
입수하고 싶습니다.
2등이 입수고 3등이 입수 설거지죠? 이렇게.
시간 늘어난 거 알죠?
형이 좀 짜겠다.
아, 친구 이게 진짜 끝이야.
꽉 찼습니다 지금.
형은?
아, 비슷해 다 셋 다.
망까지 했습니다.
형 비슷해, 지금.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덮었습니다.
야, 이 형.
아, 좆된다.
이 나만 껴놓고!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끝나고.
양아치같이. 아.
아.
이게 힘든데.
좆된 것 같다.
삼양라면 원래 먹어요?
가끔씩 집에 생각날 때
즐겨 먹는, 원래 제일 즐겨 먹는 라면이 뭔가요?
안성탕면 아니면 삼양라면, 신라면 셋 중에 하나씩 먹어요.
안성라면 맛있어요?
아, 참기름 맛있겠다. 빛깔이 와.
아, 근데 지금 너무 불었습니다.
최종 선수는 어떤 라면을 즐겨 먹나요?
전 열라면.
열라면만 먹나요?
저 정도 좋지.
매운 거?
네.
그래도 여기 고춧가루 넣었대. 박문호 선수는 어떤 라면을 먹나요?
전 짜파구리 좋아합니다.
짜파구리.
네, 짜파구리.
그럼 두 개를 먹는다는 거네.
예.
문어를 따겠다. 안 뜨거워서.
비등비등해.
아, 씨발 설거지는 안 되는데.
아, 막내를 이겨보겠다는 형들의 아주 의지가.
필살기 써야겠다.
막내가 근데 다 이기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 못 먹겠다. 와, 못 먹겠어.
에이, 야, 그거 남았는데.
우와, 밀가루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이제.
뻥치지 마. <laughs> 뻥치지 마.
봐봐, 짜파게티 안 그런다 그랬잖아.
와, 와,
진짜 그래?
장난 아닙니다. 저 토할 것 같아요.
아, 그래?
토할 것 같아.
진짜로?
<clears throat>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삼켜지지가 않아요.
존나 물려, 지금.
라면 안 그랬는데?
라면 조금 덜해요. 국물 때문에.
와, 못 먹겠다.
진짜?
지금
진짜 못 먹겠다.
신기하다.
딱 나오려고 해요. 근데.
난 라면이 더 할 것 같은데. 땡동 선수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백승민 야금야금 잘 먹고 있습니다, 지금.
와, 뭐야.
이 형 거의 다 먹었습니다.
아, 씨발, 빠져.
내가 말했지? 저 형 10개는 먹는다고.
저 형 잘.
5개 무조건 무난히 먹어.
에이, 알지 제가.
10개 못합니다. 배부른데 한 80개 40개. 망타요, 망타요. 망타했네!
<laughs> 문어 뒤에서 쳐졌어. 앞에 존나 달리더니 뒤에서 쳐졌어.
응. 에이, 이거 하나도 안 되겠다 이거.
아, 밀가루 냄새 너무 많이 나.
다 먹었네 승민이형. 와.
와.
야, 근데 승국이 진짜 대단한 거야.
끝이에요?
만두도 먹잖아, 승국이.
지금 이 탄수화물 냄새가 나서 지금 눈 시야가 흐려지고 있어요, 지금.
와, 승민이형. <laughs> 역시 먹방하면 승민이 형이지.
와, 라면 5개 그냥 먹네.
아, 그냥 먹어버리네 5개. 와.
내밀 보세요.
국물도 조금씩 먹어요 지금. 역시.
다 먹었어요?
일단 1등.
다 먹었습니다.
일단 1등 했어. 1등 했어. 못 먹겠어? 야, 요거 남기고 못 먹어?
토할 것 같아.
와, 진짜?
에이.
아, 냄새 너무 많이 나.
만두 맛있겠다 진짜.
얘 이제 승우가 이제 즐기면서 먹어.
아.
아, 속이.
자, 이제 승자의 여유로 남은 걸 좀 볼까요? <laughs>
아.
느끼하신지 국물 잡수십니다.
설거지 안 한다.
<laughs>
제일
어떻게 형들이 이겨본다고.
아.
거 봐. 아.
이게 국물이 맛있어. 맛있어 보여.
이렇게 3등을 한 꼴등의 처형식이 있겠습니다. 30초입니다.
30초라고요?
초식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준비!
너 빨리 묻혀. 뛰어 들어가려면.
제 10초 있다 들어가면 되니까. 자, 준비되셨나요?
1, 2등 입수합니다.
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같이 안 들어가도 돼. 10초 있다 들어가. 자!
와우!